네, 안녕하세요. 오늘 HLB 분석을 좀 해보겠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보합권으로 37,550원에 종가 마감을 했습니다. 지금 HLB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세력들이 어마어마하게 이렇게 주가를 흔드는 이러한 지금 모습이에요. 자, 하지만 여러분들 지금 기술적으로 봤을 때는 자, 지금 이 상단 저항 라인을 계속해서 이렇게 조금 두드려 주면서 이런 변동성, 자, 이렇게 변동성을 좁혀가는 지금 이 수렴형 패턴, 자, 지금 기를 이렇게 응축하고 있다. 이렇게 조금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제 여기에 호재가 하나 터진다 그러면 상단 돌파하면서 급등이 나와줄 수가 있는 이러한 패턴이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제가 이 HLB 좀 찍어 올려드리면서 좀 이런 자리 여러분들이 상한가 이후에 이렇게 눌려주는 모습에 공포스러우시겠지만 우리가 이런 패턴을 좀 개미털기 패턴으로 봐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이 HLB 지금 이런 중요한 이런 자리 앞에서 우리가 호재가 있죠. 그래서 제가 이 호재들 조금 뒤에서 자세하게 말씀을 드릴 거고요. 자, 그러면 얼만큼의 상승이 더 나와주게 될지, 또 어떤 자리에서 저항을 받을지 이런 내용들 뒤에서 좀 자세하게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수급 동향도 한번 살펴볼게요. 자, 지금 수급적으로도 꽤 괜찮은 흐름을 보여주고 있다. 자, 지금 외인과 이 기관들이 조금 이제 지속적으로 들어와 주면서 개인이 이렇게 털리는 이러한 모습. 자, 지금 수급적으로도 괜찮은 흐름이다. 이렇게 좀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주식으로 돈을 번다는 게 정말 쉬운 일은 아니에요. 그랬을 때 여러분들이 제 영상이라도 좀 매일매일 챙겨보시는 그런 최소한의 노력이라도 좀 해주셔야 돼요. 저는 이 월천녀 주식 채널이라는 이 개인 채널을 운영을 하면서 여러분들께 월 1,000만 원의 기적을 이뤄드리기 위해서 노력을 좀 하고 있거든요. 자, 보시면 100분, 200분 계시던 게 정말 엊그제 같은데 이렇게 벌써 3만 분 넘는 우리 나무꾼님들이 모였어요. 자, 우리 나무꾼님들 위해서 이렇게 아침 장 시작 전에 맨날 맨날 이렇게 좀 그날그날 이슈나 또 지켜보셔야 될 종목들에 대해서 좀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돈을 벌고 싶으시면 꼭 구독 눌러주시고 제가 올려드리는 영상 또 이런 자료들 매일매일 좀 꾸준히 봐주셔야 돼요. 여러분들이 여기 있는 종목만 공부를 하셔도 5% 수익 정도는 문제없이 낼 수가 있거든요. 자, 오늘 이 현대차그룹 전기차 24조 이런 소식에 이 모트렉스도 고가 8%까지 상승이 나와줬고요. 또 마찬가지로 이 현우산업도 21%까지 좀 상승이 나와줬습니다. 자, 오늘은 제가 이 T로보틱스 이 종목 좀 시초가 공략주로 좀 보내드리면서 이렇게 8% 수익을 냈어요. 자, 오늘 15% 갭을 띄우고 시작을 해서 장중에 상한가까지 터치를 해줬습니다. 시가 보시게 되면 14,490원 보이시죠? 자, 체결가도 14,490원으로 일치하는 모습 보실 수가 있어요. 장 시작 전 8시 51분에 문자를 보내드렸고요. 자, 종목명 또 언제 매수하셔서 언제 매도하시라고까지 제가 이렇게 좀 자세하게 보내드렸습니다. 자, 오늘도 이렇게 수익이 진짜 나네요. 오늘도 단타 부탁드립니다. 라고 문자를 좀 보내주셨는데, 자, 여러분들 이 돈이라는 게 돌고 돌기 때문에 장이 좋을 때나 좋지 않을 때나 이렇게 급등 나오는 종목은 꼭 나와주기 마련이에요. 여러분들이 혼자 투자를 해서 돈을 벌면 상관이 없지만 이렇게 어려우신 분들은 이런 기회를 놓칠 이유가 전혀 없다라는 거죠. 제가 뭐 여러분들께 돈을 받는 것도 아니고 여러분들한테 딱 하나 제 채널 키우는 목적으로 이 좋아요와 구독만 받는 건데 이 최소한의 클릭 몇 번으로 돈을 벌 수 있는 기회를 놓치시는 분들은 없으실 거예요. 자, 여러분들 지금 바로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고 이 아래 번호 010-2155-3345번으로 단타라고 두 글자 좀 보내주시면 여러분들 매일매일 이렇게 급등 나오는 단타 종목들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제가 이 시초가 매매 기법에 대해서 좀 간단하게 설명을 해드리면 제가 이 완벽에 가까운 검색식을 만들었어요. 자, 여기서 종목이 나오면 여러분들께 8시 50분에서 장 시작 전에 이렇게 문자를 좀 보내드릴 거예요. 그때 시초가에 매수 걸어두시면 9시가 땡 하면 체결이 되거든요. 체결이 되시면 5% 수익권에 매도만 걸어놓고 편하게 본업을 하시면 수익이 나 있는 이러한 방식이에요. 간단하죠? 이 5% 수익권이 너무 적다 하시는 분들도 좀 계실 텐데 이런 단타 종목들은요, 올라갈 때 이렇게 화끈하게 올라가주는 만큼 이 변동성이 좀 굉장히 커요. 1, 2분 사이에 뚝 하고 떨어져 버릴 수가 있기 때문에 이 실시간 대응이 어려우신 분들은 물리실 수도 있다라는 거예요. 자, 대신에 매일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어제는 한국정밀기계로 이렇게 수익을 좀 내드렸고요. 자, 11일날 EV첨단소재, 10일날 JI테크, 또 7일날 S맥. 자, 보이시죠? 이렇게 하루에 5%씩 한 달이면 100% 넘는 수익이 나는 거예요. 자, 내가 1,000만 원으로 주식을 시작한다. 하루에 5%면 50만 원이고, 자, 그렇게 20일이면 1,000만 원. 원금이 되시는 거예요. 근데 한 평일 기준이 평균적으로 22일 정도가 있잖아요. 그럼 한 달이면 원금 그 이상이 되시는 거거든요. 자, 여러분들 너무 크게 욕심 부리지 마시고 하루에 5%씩만 수익 보는 이러한 습관을 들이다 보면 곧 원금 회복 그 이상의 수익이 날 수가 있습니다. 자, 이런 단타 종목들 나도 좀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아래 번호 010-2155-3345번으로 단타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시초가에서 10분 안에 급등하는 종목으로 선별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종목 분석에 좀 들어가 볼 건데요. 제가 종목 분석 이후에 이러한 급등 종목들 매일매일 캐치할 수 있는 이 검색식에 대해서도 좀 공개를 해볼 거니까요. 궁금하신 분들 영상 끝까지 시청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본격적으로 HLB 분석을 좀 해보겠습니다. 자, 지금 뉴스를 하나 보여드리면, 자, HLB 막 오르는 미국 암학회 K신약 올해 주인공은 이라는 자, 이런 뉴스인데요. 이 미국 암 연구학회는 수많은 국내 기업이 다양한 신약 후보 물질을 선보이는 그런 자리예요. 자, 14일부터 미국 플로리다 올랜도에서 열리는 2023 미국 암 연구학회 여러 국내 제약 바이오 기업이 참가 신청을 했고요. 자, 이 HLB는 지금 보시면은 이 리보세라닙에 대한 연구 결과를 공개를 합니다. 자, 이 리보세라닙 지금 신약 허가 절차를 앞둔 이 후보 물질이다. 자, 지금 5월 중으로 미국 FDA의 NDA 제출을 목표로 막바지 작업을 진행 중이에요. 자, 아시다시피 이 리보세라닙은 지금 현재 중국에서 간암 1차 치료제로 품목 허가를 받았습니다. 지금 5월 NDA 진행을 목표로 이 엘레바 또 항서제약이 공동의 팀을 구성을 해서 지금 빠른 상업화를 위해서 지금 여러 현장 의료진과 소통을 하면서 또 판매 전략 수립도 병행을 하고 있다라고 해요. 현재까지 지금 간암 1차 치료제로 승인된 약물이 4개에 불과하거든요. 그래서 환자의 변이 조건에 따라서 이 처방할 수 있는 약물이 매우 제한적이에요. 자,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 리보세라닙 좀 승인이 날 가능성이 굉장히 좀 높다라고 판단이 되고요. 자, 그럼 승인이 난다. 그럼 주가가 정말 어디까지 올라갈지 여러분들 좀 상상이나 되세요? 자, 그래서 우리가 좀 1차적인 이 14일 내일입니다. 내일. 자, 재료 일정이다. 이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리고 또 한 가지의 이제 호재. 이 HLB 테라퓨틱스 신경영양성 각막염 치료제 미국 3상 환자 투여를 개시를 했다. 자, 13일 이렇게 좀 밝혔고요. 이 HLB 테라퓨틱스는 과거 첫 번째 임상 3상에서 18명이라는 적은 환자의 수에도 불구하고 이 유의성을 확인한 바가 있습니다. 이 결과를 바탕으로 미국과 유럽에서 동시에 두 개의 임상 시험을 진행을 하게 됐죠. 자, 이 신경영양성 각막염은 1차 유효성 평가 지표가 완전한 치료로 명확하다. 이미 첫 번째 임상을 통해 약효를 확인을 한 만큼 미국 임상의 조속한 진행, 또 함께 유럽 임상도 곧 시장이 될 수 있도록 역량을 집중하겠다. 자, 여러분들 제가 아까 좀 말씀을 드렸죠. 지금 이렇게 기를 응축하고 있는 이런 수렴형 패턴에서 이제 호재가 터진다. 그럼 바로 이제 상단에 돌파를 하면서 급등이 나와줄 이러한 패턴이다 말씀을 드렸는데, 자, 지금 이렇게 호재들이 좀 나와주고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 제가 뭐라고 좀 말씀드렸어요. 계속해서 이 세력들이 정말 지독한 세력들이다. 크게 먹으려고 지금 개미들을 이렇게 이렇게 지금 털고 가려는 모습인데 여러분들 꽉 붙잡고 계셔야 한다 말씀을 좀 드렸죠. 자, 지금 이평선들도 보시게 되면은 5, 10, 20, 60, 120 지금 이렇게 골든 크로스를 형성을 하면서 정배열로 나란히 좀 배열이 이렇게 조금 되어 있는 모습. 자, 여러분들 우리가 이렇게 과거를 조금 살펴보게 되면은, 자, 이렇게 계속해서 이평선들이 모아지다가 이렇게 좀 정배열로 나란히 배열이 된다. 그럼 이렇게 시세를 터트린다. 자, 마찬가지로 정배열로 이렇게 나란히 좀 배열이 된다. 그럼 이렇게 좀 급등이 나와준다. 자, 이뿐만 아니라 좀 과거에도 마찬가지 자, 이렇게 배열이 정배열로 나란히 되면은 시세가 터진다. 자, 지금 이런 모습을 딱 보면서도 여러분들이 느끼시죠? 자, 이제 진짜 급등이 얼마 남지가 않았구나. 여러분들이 이거 조금 느끼실 거예요. 자, 또 제가 이 주봉상 봤을 때 여러분들 뭐라고 말씀을 드렸냐면은, 자, 이 120선, 자, 이 회색선. 지금 계속해서 이 회색선을 돌파하려는 시도가 나와주고 있다. 자, 지금 악성 매물들을 이렇게 좀 소화하는 과정이다. 결국에는 이 120선을 돌파를 해줘야 된다 말씀드렸습니다. 자, 근데 이렇게 120선을 지금 돌파하는 이러한 모습이 나와줬다라는 거죠. 자, 그러면서 제가 여러분들 이전 영상에서 4월에서 5월 정도에 이 재료 일정과 더불어서 좀 주가가 급등이 나와줄 수 있겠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제가 그 얘기를 이때 해드렸거든요. 이때 여러분들이 만약에 이때 제 영상 보시고 매수를 하셨다면은 아마 4월에서 5월 정도는 아, 정말 그때 매수하길 잘했다 이런 생각들 좀 하실 거예요. 자, 여러분들 주가는 아시다시피 이런 식으로 상하파동을 그리면서 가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좀 만약에 이런 자리에 물려있다 하시면 이런 자리, 자, 쌍바닥 이루는 이런 자리에서 이렇게 좀 들어가셔가지고 뭐 이런 자리에서 일부 물량 정리하시고 또 이렇게 다시 뭐 이런 시나리오, 저점에서 잡아서 평단가 낮추고 고점에서 비중 정리하시는 이런 시나리오를 세워주셔야 한다라는 거죠. 자, 우선 이 증시 자체도 좀 중요해요. 이 증시로 인해서 또 변동성을 그릴 수가 있거든요. 자, 그래서 주식을 할 때 종목에 대한 분석도 중요하지만 이 증시에 대한 영향도 좀 굉장히 중요하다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래서 저는 매일 아침마다 이렇게 장 시작 전에 제 실시간 소통방의 글로벌 증시나 또 그날그날의 이슈 이렇게 시황들을 좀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제가 말씀드렸지만 소통방 입장하시는 거 돈 드는 거 전혀 없어요. 제가 여러분들께 받는 비용은 이 좋아요와 구독입니다. 자, 그러니까 여러분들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좀 눌러주시고 입장하고 싶으신 분들은 이 아래 번호로 숫자 8번 문자로 좀 보내주시면 제가 답장으로 실시간 소통방 링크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다시금 좀 이 차트를 살펴볼게요. 자, 여러분들 우선 가장 중요한 게 지금 이제 이 4만 원에서 이 38,000원 이 자리. 자, 이 자리를 좀 이제 돌파해주는 이러한 흐름이 가장 중요하다. 자, 우선은 이 자리에서 바로 이렇게 급등이 조금 나와주면 좋겠지만 그렇지 않을 수도 있다라는 거죠. 우선은 한 번은 더 눌렸다가 가줄 가능성이 크다. 지금 두 가지예요. 바로 가든가 한 번 이렇게 눌렸다가 이런 35,000원 부근에서 지지받고 상승이 나와주던가 지금 두 가지입니다. 어쨌든 급등은 나와준다. 이제 이런 부분이 우리가 실시간의 대응이다. 자, 그랬을 때 이런 이제 4만 원 부근, 4만 원 부근을 돌파를 해준다. 그럼 이 43,000원 또 47,500원 이 정도까지 이제 상승을 기대를 해볼 수가 있다라는 거죠. 이런 자리가 마찬가지로 저항 라인이 돼요. 자, 여러분들 우리가 이런 저항 구간을 정확하게 계산을 해서 강하게 저항을 받는다. 그럼 일부 물량 정리하고 또 눌림목에서 다시금 이렇게 잡아간다라고 하면은 평단가는 더 낮아지고 수익은 극대화할 수가 있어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 주식은 절대 몰빵 투자를 하시면 안 돼요. 이런 식으로 분할 매수 또 이렇게 분할 매도를 해주셔야 되거든요.
항상 말씀드렸죠. 이 주식은 대응이에요. 내려갈 거다 올라갈 거다 100%가 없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라인들 잡아드리면 이 라인들을 계산해서 실시간적으로 좀 대응을 해주셔야 한다라는 거죠. 자, 근데 여러분들이 호가차 보시면서 이렇게 수급 동향 살펴보고 차트 분석까지 하시면서 이렇게 실시간 대응을 하시기가 어려우시잖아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 실시간 대응을 위한 소통방을 만들었습니다. 아래 번호 010-2155-3345번으로 숫자 8번 문자로 좀 보내주시면 제가 답장으로 실시간 소통방 링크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제 채팅방에는 이 실시간 대응을 위한 차트 분석이나 또 뉴스 분석, 제일 중요한 이 매수와 매도에 대한 타점까지 잡아드리고 있습니다. 제가 이런 식으로 종목명 또 매수가를 공유해드리고 실시간으로 매도 사인을 보내드리고 있어요. 아무래도 장중에는 저도 매매를 해야 하기 때문에 영상을 촬영하기가 힘들다 보니까 제가 이런 식으로 좀 소통방을 운영을 하면서 제가 매매하는 종목들 같이 좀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제가 이 소통방을 처음 만들게 된 계기가 제 지인분들, 이 지인분들이 종목 추천이나 찌라시 공유를 해달라라는 이 부탁을 좀 많이 받았거든요. 근데 제가 일일이 답해드리기가 조금 어려워서 이렇게 오픈 채팅방을 만들게 됐는데, 이제는 이 방이 좀 커지면서 우리 주주 여러분들과 소통도 하고 또 무엇보다 이렇게 감사 인사를 좀 해주셔가지고 제가 성취감이 들더라고요. 너무 재밌게 정보 전달하고 있으니까 편하게 들어와 주시면 되고요. 자, 또 제가 앞서 말씀을 드렸죠. 이 급등 종목 캐치하는 방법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많이 궁금해 하실 거예요. 제가 장 시작 전에 이 세력들의 움직임을 캐치할 수 있는 이 검색식을 완성했거든요. 정말 오랜 기간이 걸렸는데 지금 이 완벽에 가까운 검색식을 만들어냈습니다. 여러분들이 언제까지나 저한테만 의지를 할 수만은 없잖아요. 여러분, 떠먹여주는 밥상은 한계가 있기 마련이에요. 여러분들이 돈을 벌기 위해서는 이 최소한의 노력이 필요합니다. 저도 처음에 주식을 시작하면서 이 뇌동매매로 인해서 엄청난 좌절을 맛본 적이 있어요. 제가 여러분들 지금 어떤 마음인지 알아서 이 검색기 만드는 방법 또한 이 PDF 파일로 좀 자세하게 설명을 해놨습니다. 여러분들은 키워드만 입력을 하시면 돼요. 단 제가 아무한테나 좀 보내드릴 수는 없고요. 아까 말씀드렸던 제 개인 채널 구독 좀 눌러주시고 이 아래 번호로 검색이라고 이 두 글자 문자를 보내주시면 아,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이구나 하고 이 PDF 파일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살면서 이 돈을 벌 수 있는 기회, 이 기회가 몇 번씩 오는데 이 기회를 꼭 잡아보셨으면 좋겠고요. 실제로 매매를 하지 않더라도 PDF 파일 받아보셔서 이 종목 뽑는 방법 공부하고 싶으신 분들도 편하게 문자를 좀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이 소통방도 소통방이지만 정말 이 문자로도 많은 분들께서 감사하다고 이렇게 좀 답장을 해주셨어요. 여러분들 수익 나시면 저는 이런 고맙다는 말 한마디에 정말 큰 힘이 되거든요. 또 좋아요와 구독 좀 눌러주시면 제가 꼭 여러분들께 월 1,000만 원의 기적을 이뤄드리도록 정말 노력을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이걸로 좀 마무리하겠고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